빨리 그 얘기 해봐. 그 얘기 해봐 빨리. 빨리 해봐 빨리. 빨리 해봐.
아, 몰라.
어, 빨리 해봐. 어. 아니 빨리 얘기해 빨리. 어?
아유, 진짜.
아이 신입생들 빨리 마셔.
마셔요, 마셔.
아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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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아이 빨리 마셔 마셔 마셔. 사진 갖고 와. 아 그러니까 말이지. 뒤에 그런 거 다 하지도 말고 하지도 말라고. 어? 맨날 영화 보여달라고 밥 사달라면 누가 착각을 하겠어. 어? 난 백 퍼센트인 줄 알았다고 백 퍼센트. 어?
네, 그렇죠.
그래놓고 하는 말이 저는 좋은 선배인 줄밖에 몰랐습니다. 어? 그러면 내가 그 말로만 듣던 된장녀를 만난 거 아니야. 와.
아니 선배님 말이 맞습니다. 아 이런 게 대학생의 꿀팁이구나.
쟤!
네.
아, 진짜 지랄하네 진짜. 아니 선배면 다요?
너 뭔데?
어? 그 된장녀야? 난 일반화하지 말라고.
아이 저게 미쳤나 진짜. 뭐하는?
어? 선배 지금 착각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쟤 몇 학번이야?
우리 양평대가 다 그런 여자들만 있냐고요.
어?
아, 나 진짜 씨. 어, 뭐야? 아, 나 진짜.
선배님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집에 같이 가요.
야! 그럼 선배님이 그런 지 없는 얘기를 했냐? 넌 뭔데 갑자기 일어나서 난리야? 아, 뭐 괜히 찔리는 구석이라도 있으신가 보네?
에? 넌 또 뭐냐? 너나 말 안 들어. 선배님 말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거야? 너 뭔데? 어? 너 뭐 된장남이냐? 아, 나 진짜.
아이고 지랄! 야, 너 같은 여자 때문에 세상에 있는 착한 여자들 다 욕을 처먹는 거예요.
야! 이거 완전 성차별자 아니야? 아니 여성 혐오자구만!
야, 뺑.
어?
나 아무래도 망한 것 같지.
야, 괜찮아 임마. 어? 넌 육십억 인구 중에 삼십억의 여성의 지지를 잃었지만 나머지 삼십억 남성의 지지를 얻었잖냐. 그럼 된 거지. 어? 아주 기가 막혀.
야, 이 새끼야, 난 지금 심각한데 씨발 너는
진짜 내 친구 어마어마하게 자랑스럽다 진짜. 어? 완전히 창의적인 크리에이티브한 병신이야. 어? 완전히야.
지금 그게 말이라고 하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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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발해! 아.
그래, 그때 네가 좀만 참지 그랬어, 가을아. 이제 어쩌려고 그래.
정말. 아, 이래서 내가 술 취하면 안 된다 했었는데.
뭐? 뭐야? 빨리 가요.
대학교 시작부터 꼬였다 꼬였어. 아, 망했어.
아, 왜 계속 전화질이야? 아, 필요한 거 없다니까? 아, 뭐 있으면 사줄 거야? 그럴 돈도 없으면서. 그럴 거면 집이나 들어와. 아무도 없으니까 개판이라니까?
아, 조용히 붙이고 갈라 했는데 아는 목소리네.
어, 어, 내 핸드폰. 아, 내 폰 어떤 미친! 또 너냐? 아, 내 폰 미친년.
그러게 누가 오줌 쌀 때 서서 싸래? 앉아서 싸 이 새끼야. 그게 전립선에 더 좋아. 독일 남성의 팔십 퍼센트는
내 폰 어쩔 거야? 어, 너 잘 걸렸다. 핸드폰 수리비에 뭐해? 인생은 실전이라니까? 내가 인터넷 하면서 별의별 미친년을 다 봤는데 그게 딱 너 같은 인간이었다.
아우 좀 나 존나 세게도 잡네. 안 도망간다고.
아, 이건 what kind of.
어? 가라!
아, 차오차오, 뭐해? 야, 임마, 우연아, 어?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 아, 뭘 그렇게 꿍해 있냐, 그지? 어?
그래, 동기끼리 좀 참아주지.
야, 이러니까 어때? 더럽지? 내가 이거에 삼만 배는 더 기분이 더럽다. 야, 여자가 남자 화장실에 들어와서 내가 놀래가지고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이걸 내가 참으라고? 야, 남자라면 다 참아야 돼? 이게 역차별이야. 여기 이 여자애, 아니 여성분은 몰라도, 야 뺑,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아이고 아주 지랄 지랄 아주 풍악을 울려라 야. 어? 누가 보면 어렸을 때부터 차별만 받고 산 줄 알겠다.
아, 야, 가을아. 네가 그러면 쟤가 어떻게 생각하겠어. 오늘은 너도 잘못했잖아.
그래, 그래. 우연이가 좀 화날 수도 있으니까 어? 캄 다운.
괜찮아.
어, 이건 서비스.
남자 새끼가 진짜.
뭐야? 들어라 술 게임이야? 어, 맛있게 먹어라.
감사합니다.
아, 자기야, 나같이 연약한 사람이 이 시간에 가면 위험하단 말이야.
의리 있게 한 잔 더.
나 데려다 주는 거다?
아, 뭔 소리야. 아, 됐어. 야, 야, 한 잔 더 하자, 한 잔.
데려다 주는 거야? 갈게, 안녕.
야, 한 잔만 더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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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야, 야, 이리 와.
아, 뭐야, 이 짜증나는 거야.
어, 야.
아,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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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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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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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숨 막혀. 위험했잖아, 이 또라이야. 야, 비키라고, 위험, 무겁다니까. 아, 아. 야.
왜 맨날 내 잘못이야? 왜 맨날 내가 양보해야 되는데?
야, 야.
아씨.
아.
아, 왜 또 나는 안 되는데? 왜 오빠들만 내 말도 좀 들어주지. 아씨. 아씨, 따라오지 마, 너.
아우, 위험할까봐.
아, 혼자 갈 거야.
그래서 어제 둘이 얘기 좀 해봤어? 내가 둘이 얘기하라고 방해꾼 치워줬잖아. 아, 진짜 병철이 걔 더럽게 눈치 없더라. 아,
아니, 내가 어제 술 먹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멀쩡하게 집 들어갔다?
멀쩡하게? 아니, 보통 그러면 그 사람을 이해하거나 공감했다는 건데? 전혀 안 그렇게 생겼는데? 이상하네.
그러니까 네 말은 그 또라이가 내 말을 이해하고 공감했다는 말이지?
그치? 이거 봐. 내가 그때 읽었었던 건데 심리학적으로 사람을 공감하고 이해해주거나 그렇게 들어주는 거야.
아, 그럴 애가 아닌데 왜 그랬지?
어제 네가 한 얘기 중에 뭐 이해하거나 그랬던 거 아닐까?
아, 나도 좀 같이 보자.
아, 내려가서 봐.
아, 나 그거 안 봤단 말이야.
아, 그냥 밑에서 이거 보라니까.
진짜 짜증나, 진짜.
아들, 뭐 필요한 거 없어?
그냥 나가요, 짜증나니까.
진짜로 뭐 필요한 거 없어?
아, 엄마 왜 맨날 오빠만이야? 나는!
아, 이거 사. 오빠가 먼저지 네가 먼저야?
아니, 왜 맨날 오빠만 다 먼저야? 나도 이제 고삼이라 필요한 거 많단 말이야.
좀 가만히 있어. 진짜로 뭐 필요한 거 없어?
아니, 내가 필요 없다고 몇 번을 말해? 이랬다면 챙겨주는 척 하지 말라니까!
그렇지. 야, 너 뭐 고민 있지?
응?
이 형님한테 말해봐라. 사랑에 관한 거라면 더더욱.
아, 그런 거 아니야. 사랑은 무슨. 야.
어? 야, 윤가을이잖아. 어리 어리 윤가을이. 네가 이 사진을 왜 갖고 있냐? 너 설마
아이, 그런 거 아니라고 등신아.
설마 갖고 있지.
어제 출사 나갔다가 봤다니까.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 같더라.
어, 그렇다면 이것이 사랑에 빠지는 첫걸음인가?
아니라고 새끼야.
아니 말고
네가 연애를 안 하니까 별 개소리를 다 하는구나?
아닌데?
야, 그 책 읽으면 뭐해? 여자친구가 없는데. 책 몇 권째냐?
마음의 양식,
뭐 한 요만큼 쌓였던데 보니까.
정신적인 시,
읽기만 해? 어?
행동으로 옮기기 위한 실천, 아, 독서.
이거 뭐 뭔데? 독서? 읽기만 하면 뭐해? 실천을 해야지 병신아. 다음 생에 여자친구 만날 거야?
할 거야, 씨발놈아.
언제? 병신.
조만간이야.
조만간 언제?
바로 할 거야.
언제?
알바야, 니 거나 잘해. 으리으리 응가리, 으리으리 응가리.
아니 책 읽나 안 읽나 똑같은데?
아, 먼저 시켜달라는 거 아닌가?
야, 가을아, 미지야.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야, 너 왜 이렇게 예뻐졌냐?
진짜 예뻐졌냐? 진짜 예뻐졌네,
예뻐져.
완전
완전.
야, 잘
연애하더니
예뻐졌네.
지냈어?
역시.
어, 잘 지냈지. 야, 학교 어떠냐, 너네 학교?
학교? 그냥 뭐 똑같지 뭐. 맨날 과제하고 레포트 쓰고. 야, 지겨워 지겨워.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레포트 쓰는 거.
그니까 야, 야 이번에 진짜 우리 엄청 토 나오는 교수님 하나 새로 들어오셨거든.
아우, 진짜 토 나오지.
맨날 진짜 일주일 내내 과제였어. 내가 진짜 졸려가지고 내가 네일이 다 벗겨져가지고 그냥 다 뺐어 네일을. 아, 레포트 때문에 진짜.
아, 맞다. 야, 너 남자친구랑은 잘 지냈냐?
하, 남자친구? 진짜 내가 걔만 생각하면 한숨이 나온다, 한숨이 나와.
왜?
가을이 너 남자친구 생겼어?
에이, 야, 가을이 성격 모르냐? 가을이는 못 사귀는 게 아니라 안 사귀는 거지. 그치, 가을아?
기집애.
너 아주.
야, 남자친구 생길 때 꼭 돈 많이 봐라. 왜냐면 내가 봐봐. 내가 이번에 오빠랑 기념일이잖아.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이거 이쁘지?
응, 괜찮다.
이거 내가 오빠한테 사달라고 했거든? 근데 뭐라 그랬는 줄 알아? 돈이 부족해서 못 사주겠다는 거야. 이거 진짜 사랑이 변한 거 아니니? 진짜 나 사랑 안 하나 봐, 오빠가.
아니, 왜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기념일이잖아. 기념일이면은 이 정도 백 정도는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아, 진짜 나 헤어져야 되나?
아니, 그 백이 얼만데?
삼백밖에 안 해. 근데 이거를 나한테 안 사주고 돈이 없어서 못 사.
야, 삼백이 누구 집 개 이름이냐? 너가 그러고 다니니까 다른 여자애들이 욕먹는 거 아니야.
참.
야, 김민지, 너 앞으로 얘 만날 때 나 부르지 마.
야, 무슨 삼백 가지고 무슨 화를 내?
아, 맞다. 아, 큰일 났네, 진짜. 아, 나 누구한테 모델 부탁해야 돼.
김치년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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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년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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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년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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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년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저기 지금 들고 계신 내용이 좀 편향적으로 돼 있는 내용 같은데요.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불쾌감을 줄 수도 있지 않나요?
뭐래 이 새끼가. 너 보빨이야?
아니 저기 빨단이요. 아니 저는 그쪽이 들고 계신 피켓 내용이 너무 불쾌감을 주는 것 같아서 말하는 건데요. 지금 당신들이 추잡해 보이는 거 아세요?
뭐야? 응? 뭐야 개새끼야. 고추 떼 씨발 고추 떼. 어?
아니 그건 남자들 양심을 당신이 지키는 거 모르세요?
아, 고추 떼라고.
야, 야, 너 뭐야?
야, 고추 떼.
뭐야, 너? 뭐 하는 새끼야? 뒤지고 싶어? 야, 야, 좋다 이거.
카메라
야, 얼마짜리냐?
저 주세요. 카메라.
카메라 깨져서 어떡해. 많이 속상했겠네.
그냥 나가요. 지금 짜증나니까.
엄마가 카메라 사줄까? 엄마가 모아둔 돈 있으니까 얘기만 해.
아, 좀 짜증나게 하지 말라니까? 아, 나 말고 얘 챙기라고. 아, 왜 없는 살림에 나만 챙기려고 그래? 아니, 수연이 얘 좀 챙기라니까!
야, 시원하게 한잔해.
너 마실래?
Thank you.
어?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데?
아, 카메라 봐봐.
아, 시원해.
이 부분에서
아,
한번 봐봐.
그치?
좀 더, 어,
아,
이 만약에 이렇게
각도.
됐고. 야, 민지야.
찍었으면 상관없어.
미끄럼틀?
아, 초딩이냐?
아니 무슨 그런 소리를 타. 그냥 사진이나 봐.
아, 진짜 높다고 미끄럼틀.
아, 너 혼자 타.
아, 가자, 빨리, 빨리 따라와. 야, 동심의 세계로.
<laughs> 야, 저러다가 백 퍼센트 넘어진다? 야, 같이 가!
응?
나 음료수 좀.
아, 그나저나 역시 배경이 좋으니까 사진도 잘 나온다.
음, 그치. 왜?
아, 아니야?
무슨 일인데?
아니, 그냥 아빠 때문에.
아빠가 왜?
아니, 우리 아빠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아, 내가 카메라 사달라고 했더니 오빠도 차 사준다고 안 된다 그러고, 내가 먹고 싶은 음식 있다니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오빠들이 외식 나가자니까 바로 나가는 거 있지? 와, 진짜. 그냥 이럴 땐 아빠가 없었으면 좋겠다니까? 야, 너 왜 그래? 어디 아프냐?
야, 말 그딴 식으로 하지 마. 아니, 넌 애가 감이 안 잡힌다. 왜 이렇게 네 맘대로 말하냐? 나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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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잘 나오지 않았냐?
아닌데? 어, 왔어?
야, 다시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 이 교수님 수업이냐?
야, 표정 좀 펴. 아,
아, 뭐?
아, 완전 싫어. 완전 듣기 싫어.
개소리야.
야,
어디가?
또 그때 그 새끼야? 아, 이번엔 아니야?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갈아치우면서 살 건데 언제까지? 내가 내 인생이 엄마 때문에 망했다고는 생각 안 해? 엄마 때문에? 엄마 마음대로 해. 난 모르겠으니까.
야! 저기 진짜 몰랐어.
됐어. 말하지 마.
아니, 미안하다고. 진짜 몰랐어. 야! 이번엔 진심이야. 진짜 미안해.
아, 남자라면 그거.
어? 우리 유생남 의원 이제 방학 때 뭐 할 거냐?
아, 뭐 방학이니까 출사 나가서 사진 연습하고 사진 편집하고 이러면서 공부해야죠.
야, 너 임마 사진이랑 살 거냐? 방학인데 임마 여자도 좀 만나고 해 임마. 어?
어, 여자 좀
어?
뽀뽀 임마 키스. 어?
클럽도 가고 어? 막 아, 여자 아우 막 그냥 막 놀고 막 여자 몰라?
아하, 하하, 네, 뭐.
해봐.
야 근데 무적지간하냐 너? 우리 개그 이제 반응이 없다.
오늘 리액션이 안 돼.
리액션이 없는
씨. 아.
막 엉덩이가 막 화났어.
야, 골반이 여자는 골반이야.
골반이지, 골반이지, 골반.
봐야 된다. 어우, 깜짝.
아, 저기 선배님들.
왜, 왜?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뭐가?
아니, 여기 여자애들도 있는데 부끄럽지 않으세요?
적당히 좀 합시다. 선배들이 그러니까 추잡한 아저씨 소리 듣는 거예요. 알아요?
왜, 왜, 왜?
아저씨지.
야, 너 나가고 싶으면 나와.
어, 뭐야?
야,
야, 뭐야?
아니, 그만들 좀 하세요.
얘네 뭐야?
노잼이라고요.
노잼?
노잼.
야, 너 그때
어디가? 야, 어디가?
안 갈 거야 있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가? 그, 가?
조만간 또 보겠죠?
야, 야,
야, 야, 야, 어디가?
아, 정말 너네 어쩌려고 그러나. 아직도 너네 페북스타라서 선배들이 다 안단 말이야. 아, 좀 참지 이번엔. 아, 진짜.
아, 그 새끼들이 필터를 안 걸치고 얘기하잖아.
야, 그래도 지금 계속 선배들이.
잔다르크랑 조선 유생이 만나면 대체 무슨 조합이냐? 어? 암튼 니네 존나 불고기 피자 같아.
피자? 야, 우리 피자 먹자.
피자?
야, 아까도 제대로 못 먹었단 말이야.
그래, 이차로 피자 가자.
피자,
아, 둘 다 닥쳐.
피자, 피자,
야, 뺑! 나 오늘도 데려줘. 너 저번에 보니까 돈 내더만.
아, 피자나 먹자. 야, 피자 야, 뭐야?
세상의 반은 남자고 반은 여자다. 어떤 책에서 말했듯이 남자와 여자는 너무도 다른 존재라 서로를 완전하게 이해하기는 힘들다. 하지만 그럼에도 서로가 조금만 양보한다면, 서로가 조금만 노력한다면 완전하진 않더라도 상대방을 아프지 않게 할 만큼은 이해할 수 있다. 남자와 여자라는 교차로에서 우리는 모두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달의 뒤편으로 와요. 그댈 숨겨줄게요. 달의 뒤편으로 와요. 둘이서 눈을 감게요. 조금 슬퍼지고 비틀대어도 아무도 모르는 곳 달의 숲으로 와 빛을 가져요. 보석 같은 두 눈에 눈물이 멈출 거야. 가만히 잠든.